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있는 우리와 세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우리를 위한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십계명이 모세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출애굽기 네 번째 계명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여기에 기록된 안식은 창세기 1장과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바른 쉼이 있어야지 그 이후에 바른 일이 혹은 바른 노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함께 그 안식을 건강하게 누리는 것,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십계명을 우리가 좀 더 건강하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라 성경대학원대학교에서 구약을 가르치고 있는 민경구 교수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깊게 보는 십계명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율법에 담긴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법의 독특성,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 올챙이적을 기억하라. 네, 좀 재밌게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서와 삶에 대해서, 성경과 삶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24장 7절에 보면요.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이것을 가지고 여기 언약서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이 언약서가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출애굽기 20장 마지막부터 23장까지 이 부분을 가지고 언약법전 혹은 언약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언약법전이라고 하는 것, 마찬가지로 이것도 율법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언약법전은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종에 관한 법. 이 종에 관한 법을 보면은 이스라엘 법의 독특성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출애굽기 21장 20절을 보시면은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 남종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요, 어떤 사람이 자신의 종을 죽이는 것, 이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고대에 종은 과연 어떤 취급을 받았을까? 우리가 이제 이것을 잠깐 좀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조선시대나 그런 경우에도 보면은 양반의 집에서 종이 생사여탈권을 일반적으로 그 주인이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죽이면 형벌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형벌이 그냥 형벌이 아니고요, 반드시 형벌을 받는다라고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함무라비 법전과 성경의 차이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함무라비 법전에서는 종을 죽인 주인에 대해서는 처벌 조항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종은 일반적으로 주인의 재산처럼 취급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종이 죽으면은 그냥 주인은 그 재산을 잃는 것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성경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에 대해서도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 라고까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법이 보여주고 있는 아주 독특한 것이기도 합니다. 바로 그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관점은 뭐냐 하면은, 심지어 종이라 할지라도 그의 인격은 그리고 그의 생명은 존중되어야 한다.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21장에서는 남종과 여종을 쳐서 죽인 주인에게 반드시 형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생명 존중 사상, 이것이 이스라엘 법의 독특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난주 혹은 지지난주부터 지금 계속해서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어떤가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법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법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딱딱하고 나와는 상관없는 그런 것처럼 느껴질 텐데, 성경에 기록된 법이 좀 더 친숙하게 다가오시나요?
자, 두 번째로 올챙이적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2장 21절을 보시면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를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왜냐하면 이것은 제가 써 넣은 것입니다. 이 히브리 성경에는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해서 명확히 이것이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 한글 성경에서는 이것이 좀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것을 써 넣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여기에서만 등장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출애굽기 23장 9절에서도 보시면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 사정을 아느니라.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좀 전에 보았던 본문과 그리고 출애굽기 23장 9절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이방 나그네를 그들을 압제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고, 또한 그 근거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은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은 나그네들을 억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신들도 애굽에서 나그네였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현재 자신의 상황이 좋아졌다고 해서 과거의 자신의 모습들을 잊고 자신과 동등한 위치에 처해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 이것을 지금 성경에서 금지하고 있는 것, 우리가 이것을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성경이 너희들의 과거 모습을 어땠는가, 너희들의 올챙이적을 기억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상황이 좋아졌다고 해서 내가 과거 어려웠던 그때를 잊어버리고 지금을 막 누리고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내 과거에 위치에 있는 그 사람을 내가 함부로 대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혹은 그의 모습이 사실은 너의 모습이었다. 그리고 네가 지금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 우리가 출애굽기를 계속해서 봐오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한 것, 그것은 그들이 뛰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혜로 이끄신 것, 그것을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너희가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것은 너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과거의 너의 모습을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동등하게 은혜 가운데 대해주어야 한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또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언약법전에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으로 등장을 하실까요? 출애굽기 1장 12절을 보시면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자, 이게 이제 출애굽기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있는 학대를 받는 그 주어는 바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언약법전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이렇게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해롭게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등장을 하고요. 무려 두 번이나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보시면은 학대하다, 이 해롭게 하다라고 하는 창세기 22장 22절과요, 출애굽기 1장 12절에 있는 학대하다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어로는 동일한 언어로 지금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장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학대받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은 출애굽기 22장에서는 마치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학대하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좀 더 간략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을 억압할 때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면, 이스라엘이 고아와 과부를 억압할 때 할 수 있는 행위는 무엇인가? 그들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이 하나님이 애굽의 대적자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의 기도를 들으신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자가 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자적인 고아와 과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우리가 왜 선대해야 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